자, 이번에는 자, 모여보세요. 우리가 연격을 하는데 맨날 하는 거 하지 말고 허리를 같이 치는 거야. 일본에서는 기리가이시라고 그래. 왼손으로 확실하게 45도 각도로 회전을 시킬 줄 알아야 돼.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너무 지나치게 회전을 시켜서, 자, 머리, 자, 죽도 치워보고, 죽도 치워보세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45도 각도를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그걸 주의해야 돼. 너무 돌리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와야 돼. 관자놀이 윗부분, 관자놀이 아니고 윗부분. 자, 그것을, 자, 우선 한번 따라주세요. 자, 화면 가리지 마시고요. 자, 연격 우리가 9번 치죠? 머리 두 번, 허리 두 번, 머리 두 번, 허리 두 번, 머리 마무리. 어?
네.
맞아주는 거야?
네.
어?
네.
천천히 봐봐. 똑같아, 연격은. 아! 아! 머리 받아줘. 아! 아! 머리! 아! 아! 머리! 아! 아! 머리! 아! 아! 머리! 아! 이렇게. 머리는 죽도록 받아도 되겠네. 네?
네.
받아준 사람, 치는 사람 기억을 해야 돼. 아시겠죠? 자, 칼 끝에서 이 거리가 교인이란 말이야, 교인. 좀 더 멀면 초긴. 이 초긴, 칼끝, 거의 칼끝에서 칼을 맞추고 서로. 칼끝에서, 초긴에서 과감한 기세. 아! 그리고 세메. 일조일도까지 들어왔어, 세메. 그 다음에 격자. 아! 죽도를 받아봐요. 야! 세메! 격자. 존심! 이 존심까지 돼야 되는 거야. 아시겠죠? 네. 처음에는 천천히 해보고, 잘 되면 또 빨리 해보고, 받아준 사람도 잘 받아야 돼. 알겠죠? 네. 자, 해보겠습니다.
1회만 합니까, 원장님? 1회만 합니까?
네, 1회만, 1회만.
네.
자, 연격! 야!
그렇지. 아, 자식. 자, 한 번 더! 아하! 근데 머리를 그냥 이렇게 치잖아. 속도로 받아줘.
네.
아하. 자, 쇼칼! 자, 이 연격도 할 거니까 기억하고 숙달되면 이제 좀 빨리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예.
예. 또 허리 칠 때는 이렇게까지 안 올려도 돼. 여기서 가도 돼, 허리는. 알겠죠?
예.
예. 나오세요. 자, 중단. 자, 적은 동작 머리. 자, 6회. 저!
야!
그렇지. 아, 좋다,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그렇지. 자, 두 개, 두 개. 그렇지. 마지막. 어이, 좋아요. 칼 맞추고, 시역칼.
자, 이제 또 하나 더만 더 하고 이제 개를 할게요. 자, 가까이 오세요. 이번에는 머리를 치는데 <clears throat> 이제 발이 중요합니다. 발. 설명할 때 잘 들어야 돼. 발이 오른발로 들어가는 거야. 우리가 이 연습을 했어. 근데 지나치게 많이 갈 것도 없어. 한 10cm 정도만 이동을 해도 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왼발이야. 왼발을 11자에서 고관절까지 전체 힘을 주고 왼발을 중심으로 밀어줘야 돼. 쓱 이렇게. 그냥 오른발만 나가려고 하지 말고 이 뒷다리 전체로 내 몸을 쓱 밀어줘야 돼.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그리고 봐봐, 여기서 10cm 정도 들어갔어. 멈추면 안 돼. 그대로 이어서 발구름 이어져야 돼. 쑥! 그래서 발구름 할 때 왼발을 빨리 붙이고 한 번 더 몸을 도약을 해. 보세요. 쑥! 제 발을 보세요. 제 발. 쓱! 멈추지 말고 이어서. 여기서 이어서 간다. 뒷발로, 뒷다리로 밀어주면서 쓱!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쓱 들어갈 때 칼을 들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들어갈 때까지 이 중간을 지켜야 해요. 그렇지. 검선도 상대 중심을 밀어낸다는 그런 기분으로 이게 중요한 거예요. 미리 들면 안 된다. 그대로 있어야 돼. 그리고 마지막에 도약 발 구를 때 머리를 치는 거예요. 쏙! 이렇게. 그게 한 동작으로 연결이 돼야 돼. 들면 안 되고 멈춰도 안 되고 그대로 쓱 빵 쓱. 아시겠죠?
네.
네. 자, 그거를 멀리서 하면 힘들어요. 이거 멀리서 하면 힘들어. 그러니까 가까이서. 자, 프로칼 해주세요. 가까이서 하면 가까이서. 가까이서. 쏙! 가까이서. 프로칼 해주고. 쏙! 네? 가까이서. 프로칼 해주고. 쏙! 마지막 봐봐. 마지막에 왼다리를 빨리 붙이고 허리를 넣어서 힘차게 도약하고 잔심까지. 자세가 무너지지 않게. 자, 제 마지막까지 봐요. 마지막까지 봐봐. 봐봐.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돼. 절대 이러면 안 돼. 응? 쏙! 허리 힘으로 쭉 받쳐주고 나가. 다시.
아시겠죠? 네. 5개씩. 자, 시작! 어이. 왼다리로 밀어. 좋아, 좋아. 자, 왼다리로 밀어, 왼다리로. 아, 좋다. 잘하네. 자, 약간이 틀리잖아. 반듯하게 가야 돼, 반듯하게. 어이씨. 근데 멈췄어. 멈추면 안 돼. 그대로 이어져야 돼. 아, 그대로 이어져. 와, 그렇지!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주목해보세요. 이거를 연습을 많이 하고 실전에 한번 써보세요. 아주 좋아. 근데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일단 몸에 붙어야 돼. 검도는 몸으로 익히는 거야. 자꾸 반복을 해줘서 몸에 익혀두고 실전에 써보고. 알겠죠? 네. 자, 계속! 허이! 와! 멈춰, 멈추면 안 돼. 그대로 가. 그대로. 멈추잖아, 멈추잖아. 여기서 멈춘다니까, 멈춘다니까. 쓱 바로 이어져야 돼. 어이. 자, 바로 그렇지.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 쭉 가요. 멈추지 마. 그냥 이어지는 거야. 쭉, 그렇지. 지금 마지막 거 괜찮았어? 어.
자, 라스트 한 번 더. 자, 허야. 자, 잘했는데 너무 크게 나온다. 요만큼뿐이 안 나와. 네. 뒷다리도 밀어, 뒷다리도. 뒷다리를 밀어. 그렇지. 아, 나이스. 야, 영상 한번 봐봐요.
네.
어이, 그렇지. 오, 좋다. 어이, 좋아. 어이. 좋아, 좋아. 어이. 좋다. 중간 잡아. 안 잡, 아, 잡으라니까. 내가 거리를 맞추려고 그래. 그렇지.
아니.